안녕하세요, 예순입니다. 네, 오늘은요, 제가요, 쏘야워너블님하고 마블링액괴를 만들어 볼 거예요. 그러면 쏘야, 쏘야 워너블님.
안녕하세요.
어? 네, 그리고요, 그 준비물 소개를 할게요. 고고싱! 네, 물풀, 착풀, 젤리괴물, 섞을 통하고 섞을 것이 필요합니다. 이렇게. 네, 그리고 물, 시중에 파는 슬라임, 재괴물, 마지막으로 <laughs> 준비한 준비물이 고추장펜이 필요합니다.
마지막으로 중요한 펜이 필요합니다.
<laughs> 네, 그러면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여기다가 고추장펜을 우려주는데요. 뭘로 하시겠어요?
저는 <clears throat> 핑크색.
그래요? 여러분들 이게 보이시나요? 이렇게 시작했습니다. 네, 먼저 고추장펜, 고추장펜을 우려줍니다.
아,
우려주고
아, 이거 손 때문에
안 될 것 같은데요. 일단은 이렇게 해볼게요. 자기 걸 다 섞어 오겠습니다. 얘 손은 그 콩이 파란색으로 돼 있어가지고 연두색으로 띄는데요. 쏘야 워너블님은요?
저는 약간 형광 핑크 느낌이에요.
네. 그 다음에 여기다가 물풀을 넣어줍니다. 물풀. 네, 저는요, 물풀.
전 이거.
지금 넣는 중이라서 여러분들 좀 이상하게 보이실 수도 있지만 재밌게 봐주세요.
난 됐어요. 전 됐어요.
됐어요?
네.
네, 자꾸 실패할 것 같아요. 저도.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손만 나와서.
지금 섞는 중이에요. 음, 섞고 올게요. 또 넣고 있어요. 그 쏘야 워너블님은요, 너무 음, 물이 너무 많아서 좀 덜었어요. 나중에 좀 더 넣으실게요. 여기 저희가 끈적이가 있을 때까지 넣었어요. 다음에는 여기다가 뭐를 넣으실까요?
일단 이거 둘 중에 하나 넣을까요?
그럴까요? 그러면 저는 이거, 이거 한번 넣어볼게요.
전 치즈물
저는 펄, 펄이에요.
치즈액에다가 수제모는 추가.
치대모는 섞였어요. 네, 넣고 올게요. 계속 끊어서 죄송해요. 저희 이거 둘 다 바꿀게요. 네, 이렇게 저희 둘 다 기포가 생겼거든요. 제 거 약간 뭉칠락 말락.
<clears throat> 이게 벽에서 문질러 주면서, 어.
네, 죄송합니다.
이거 좀만 뒤로 하면 안 될까요?
저희 뭉쳤는데요. 물 한 번씩만 놓고 올게요.
이렇게 조금.
여러분들, 제 거는 이렇게 변신, 변신을 시켜줬어요.
그럼 저는 딱딱하게 돼가지고 업그레이드 시킬 거예요.
soothing, 저는 soothing 젤로 시키려고요. soothing 젤을 여기다 조금 발라서 <laughs> 네, 저는 손으로 하겠습니다. 손으로 해도 잘 되네요.
이 영상이 좀 느려가지고 배속을 좀 하는 게 더 나을까요?
그런 것 같아요.
그럼 배속 할 거예요?
안 할 거예요. 네, 여러분들 그냥 재밌게 봐주세요. 악플 달지 마시고요. 일단은 제가 변신을 다시 또 변신을 시키고 오겠습니다.
오!
꾸구씨! 어떻게 되고 있나요?
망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아, 쟤는요, 어, 동생이에요. <laughs> 뭐예요, 이게? 네, 저는 그 두 가지 액괴를 만들었어요.
일단은 되게 폭신폭신하게 됐고, 이게 기포 때문에 그런가 마블링이 안 보여서 이것도 좋은 것 같아요.
<laughs> 네. 저희 일단은 이상으로 일단 마치겠고요. 저희는 성공했습니다. 우, 그러면 다음에도 봐요.